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은혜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만이 저에게 생명이며 삶의 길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 저희들에게 깨우쳐 주셔서 그 말씀 앞에 바로 서도록, 또 말씀으로 거룩하여지도록, 말씀으로 나아갈 길을 발견하며 또 새 생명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수기 25장입니다. 민수기 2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laughs> 머물러 있더니 <coughs> 오늘 말씀은 민수기 25장 1절에서 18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하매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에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알브올에게 가담한 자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에게서 그쳤더라. 그 염병으로 죽은 자가 24,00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디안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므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므온의 조상의 가문 중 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이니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디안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브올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날에 죽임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음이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clears throat> 싯딤에 머물 때 브올에서 생긴 한 사건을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제 오늘 말씀 바로 앞에까지 우리는 이제 본 것처럼 이제 발람에 관한 이야기였죠. 모압의 왕 발락이 발람을 불러다가 이 발람 선지자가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예언을 하도록 했지만 발람은 저주의 예언을 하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대로 오히려 이스라엘을 복주는 그러한 예언을 하죠. 자, 이 발람의 이야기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한 사건이에요. 왜냐하면 이것 봐라, 내가 너희를 이렇게 사랑하고 있고 너희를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너희를 정말 이 복의 땅으로 인도하여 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모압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고 발람을 불러들였지만 내가 발람까지를 통해서도 너희에게 복을 선포하게 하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위한 그들을 격려하고 세워주시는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행한 놀라운 일을 경험한 그 직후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자, 그 사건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에 머무를 때인데, 싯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으로 들어가기 전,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으로 가기 전에 이제 마지막 거주하던 곳이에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사실 우리가 잘 아는 여리고 성 정탐꾼을 파견하죠. 바로 그것도 이 싯딤에 있을 때 그렇게 파견했어요. 그러니까 이 싯딤에 머물고 있을 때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면 1절에 보니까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 시작하니라. 자, 그들이 머물고 있는 그 땅의 여인들과 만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모압의 여인들과 음행하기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사실 이것은 이제 모압의 여인들만이 아니라 나중에 이제 6절에 가서 보면 미디안 여인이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모압과 미디안의 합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좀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것이, 이렇게 모압 왕 발락은 발람 선지자를 불러서 저주하기를 실패했어요. 그런데 이 발람이 모압 왕에게 계략을 알려준 겁니다. 그 계략이 무엇인가 하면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압의 여인들을 보내어 그들을 유혹하고 그들이 내적으로 무너지도록 하는 겁니다.
부패하도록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배반하도록 하는 거예요. 자, 이것이 바로 이제 31장에 나와요. 그래서 이것은 굉장히 중요한 그 어떤 그 실마리가 되는 구절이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본문을 볼 때에는 꼭 함께 보아야 될 본문이에요. 그것이 민수기 31장 16절인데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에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자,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사건은 사실은 발람의 계략에 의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람은 아주 교묘하고 교활한 그런 예언자였죠. 겉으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저주 대신 축복의 예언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는 떠나면서 발락에게 이 계략을 보여준 셈입니다. 자, 그 계략이 바로 이것이었죠. 그래서 이스라엘의 남자들이 이제 모압의 여인들과 교제를 하게 되고 그러다 어떻게 됩니까? 이 여인들이 그들을 자기들의 제사 자리에 초대한 겁니다. 2절에 보니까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청하매. 자, 그러면 어떻게 했어야 돼요? 거절해야 돼요. 가지 말아야 돼요. 그런데 어떻게 그들이 가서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우상 숭배까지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우상에게 절하며 무너진 거죠. 바로 이것을 가리켜서 3절에서는 이스라엘이 바알 브올에 가담한 것이다, 이렇게 표현하겠어요. 바알 브올에 가담했다. 이 바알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바알 어떤 그 이방의 우두머리 신이기도 하고요. 동시에 이제 밑에 이제 그 이스라엘이 거하던 싯딤에서 동남쪽으로 한 그 4km쯤 떨어진 곳에 브올이라는 그런 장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소와 연결된 아마 그곳에 있었던 그런 신당들이 아니었을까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이제 이곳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의 여인의 꼬임에 빠져 가가지고 우상 숭배하게 된 거죠. 자, 이렇게 되니 하나님이 진노하십니다. 진노하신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이스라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서 여기에 빠진 이 수령들, 지도자들이에요. 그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이것은 대낮이란 뜻이에요. 대낮에 그들을 다 목매달아 죽여라. 자, 이렇게 하나님이 진노하셔서 모세에게 명령하셨는데 모세가 정말 이렇게 목매달아 죽였는지는 나오지가 않아요. 그 대신에 5절에 보니까 너희는 각각 바알 브올에게 가담한 사람들을 죽이라, 이렇게만 나오겠어요. 그들을 그냥 죽여라.
자, 하나님께서는 이 사건으로 인해서 진노하셨고 그렇게 죽이라고 하신 거죠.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이들에게 염병을 보내셨어요. 전염병을 보내신 거죠. 18절 오늘 맨 마지막 구절에 보면 바알 브올의 일로 염병이 일어난 이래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브올의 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염병을 내려서 치시는 겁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염병으로 죽은 자들은 모두 24,000명에 이르죠. 그것은 이제 9절에 나옵니다. 자, 이렇게 모세는 여기에 가담한 자들을 죽여라 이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엄중한 때인데 가만 보니까 말이죠. 한 이스라엘 사람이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와서 자기 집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집은 여기서 천막이죠. 자기 천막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 음행을 하는 것이죠. 아니 지금 이 나라가 온통 발칵 뒤집힌 거 아니에요? 그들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지금 염병이 내리고 그래서 백성들이 울고 있어요. 6절에 보니까 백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막문에서 울 때 울고 있어요. 모세가 그들을 죽여라. 그래서 가담한 자들을 죽이고 지금 전염병이 돌고 있는 그 위기와 슬픔에서 울고 있는데 한 남자가, 정신 빠진 남자죠. 이 남자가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천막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것을 보고 제사장 아론의 손자 비느하스가 그 뒤를 따라 들어가 창으로 그 남자와 여자를 처단하였습니다. 그들을 다 죽였어요. 자, 이렇게 그들을 죽이는 그때에 비로소 염병이 그쳤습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멈춘 거죠. 이때 죽은 자가 24,000명입니다. 이들의 불의와 죄에 대해 하나님은 심판하셨고 24,000명이나 죽었어요. 자, 우리가 좀 생각해야 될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가운데 무수히 죽어나갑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20세 이상 된 1세대들은 다 죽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는 사건들 자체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배반함을 통해서 그들 스스로가 결국 불러들인 죽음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1세대는 사라져가게 되는 것이죠. 자, 하나님께서는 이 비느하스의 행위를 굉장히 흡족하게 여기셨어요. 하나님의 진노하심 앞에 정당하게 행위를 한 것으로 보신 거죠. 그래서 11절에 이렇게 말씀하셔요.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자, 문장의 번역이 좀 어색하죠. 근데 이 개역개정은 가능한 한 원문에 있는 그대로 옮기려고 하는 것이 이제 번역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그대로 옮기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그런데 새 번역은 의미를 잘 전달하는 것이 번역의 초점이에요. 그래서 새 번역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비느하스가 이스라엘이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는 것을 용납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진노하여 멸하는 일을 멈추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내 질투심으로 질투했다는 것은 곧 이 비느하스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렇게 했다는 것을 말하죠. 여기서 질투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질투라는 단어 자체는 굉장히 부정적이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이 질투라는 것은 사실 질투, 우리가 생각하는 질투보다는 열심을 말합니다. 열정을 말해요. 특별히 사랑에서 나온 열정. 하나님을 사랑하는 비느하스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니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백성이 저럴 수가 있지? 그래서 그 질투심이 생긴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왜 저러지? 바로 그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에요. 사랑의 열심. 그 마음으로 이들을 처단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셨어요. 그래서 바로 그 처단으로 인해 염병은 멈추었고 이제 비느하스에게 놀라운 은혜를 주셔요. 12절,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그와 평화의 언약을 주겠다. 평화의 언약, 회복되는 것이죠. 평안함과 관계의 온전함을 말해요. 그렇게 되는 언약을 주셔요. 그 언약이 뭐예요? 13절에 보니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자, 이렇게 되어서 이제 비느하스의 그 혈통을 통해서 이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 그들에게 다시금 확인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한 평화의 언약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구원과 회복의 이 소중한 언약의 사명을 받게 되었습니다. 자, 14절부터는 이제 이렇게 두 사람이 죽었죠. 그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여기에 그 가문까지 밝혀집니다. 죽임을 당한 자 이름은 시므리라는 사람이었고요. 살루의 아들 시몬인의 족장 가문 중 한 지도자였다. 지도자였어요. 살루의 아들이었어요. 자, 이 죽임을 당한 미디안 여인은 누구였어요? 고스비였어요. 이름이. 그런데 수르의 딸이고 이 수르는 미디안 조상의 아주 유명한 지도자였어요.
이들의 이름은 부끄럽게 여기 기록되었어요. 이들의 이름을 밝힌 거죠. 이렇게 잘못한 자의 이름을 밝혀서 대대로 수치를 겪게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이 사건은 마무리가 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제 이들이 이곳에 거주하고 있는데, 머물고 있는데 미디안을 쳐라 라는 것이에요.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30 몇 장이죠? 1장인가 가서 보면은 미디안과 대적하여 그들을 치는 그러한 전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자, 이렇게 미디안을 쳐야 하는 이유가 뭐예요? 바로 그들을 속여서 바알브올의 일로 인해 염병이 생기고 또 미디안 지휘관의 딸 브올로 인해서 이렇게 염병이 생긴 이 사건 때문이다 라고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은 거룩함을 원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에 그의 백성들도 거룩해야 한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언제나 거룩함을 기대하시고 원하십니다. 우리가 거룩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죄를 멀리해야죠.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심판하셨어요. 진노하셨어요. 분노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죄를 멀리해야 한다. 하나님은 모든 죄를 심판하시기 때문이에요. 또한 우리는 우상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이 우상 숭배에 빠졌어요. 우상을 제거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우상은 무엇일까요? 이 시대 우상은 너무나도 많아요. 재물이 우상일 수도 있고, 권력이 우상일 수도 있고, 외모가 우상일 수도 있고, 때로는 건강이 우상일 수도 있어요. 때로는 자녀가 우상일 수도 있겠죠. 하나님이 질투하게 만드는 일은 다 우상입니다. 하나님 사랑보다 앞선 것은 다 우상인 거죠. 우리의 삶은 하나님 앞에 거룩해져야 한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또한 열심으로 일해야 돼요. 어떤 열심일까요? 그렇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열심. 하나님의 질투의 그 열심이에요. 그래서 이 질투는 거룩한 질투인 겁니다. 우리는 거룩한 질투심으로 일해야 합니다. 곧 하나님의 그 마음, 하나님의 그 뜻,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의 열정, 그 거룩한 질투심으로 우리는 일해야 한다. 비느하스는 거룩한 질투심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도 하였고 그로 인해 놀라운 평화의 언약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질투심으로 일해야 한다. 늘 하나님 편에 서는 거죠. 하나님 마음을 우리가 알고 그렇게 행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비느하스가 받았던 것처럼 우리 또한 거룩한 제사장입니다. 이것은 제 말이 아니고 사도 베드로의 말입니다. 베드로 사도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 우리가 누구라고 했어요? 왕의 제사장이다. 왜냐하면 우리의 직분은 평화의 언약을 이루는 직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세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평화의 언약을 이루는 거예요. 세상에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가져오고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이 되게 하고 구원의 길로 사람들을 이끌어가야 하기 때문이죠. 우리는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더무도 복된 백성인 거죠. 자, 오늘 하루의 삶이 오늘 말씀처럼 정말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루, 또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런 하루, 거룩한 질투심으로 세상의 모든 불의와 악하고 더러움을 멀리하며 오직 하나님 사랑하기에 힘쓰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이 늘 주님 앞에 거룩하여지기를 열망합니다. 거룩한 질투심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하시고 이 세상의 모든 불의와 죄를 멸하며 주님 앞에 온전히 세워지도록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큰 사랑으로 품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의 삶이 거룩한 하루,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